박 대통령은 천구백칠십구 년 시월 이십육일 오후 일곱 시 오십 분께 향년 육십이 세로 승신마저 떠나시니 세 유자녀의 통함은 이루 말할 수가 없고 이를 지켜보는 국민들의 비그거했습니다. 청와대에 마련된 고 박정희 대통령 빈소에는 큰 영애가 아버님 영전에 분향을 하고 명복을 빌었으며 영부인을 여의신 지 오 년 남짓 만에 조국의 근대화와 민족의 종암도 더없이 크기만 합니다. 을 위해 일하고 또 일했던 고 박정희 대통령, 당신의 유업을 계승할 것입니다. 화와 분향이 있었고 유족들이 뒤를 이었습니다. 천구백칠십구 년 생전에 그토록 염원했던 삼가 명복을 빕니다. 십일월 삼일 구일장으로 모신 가운데 고 박정희 대통령 각하의 국장이 엄수돼 먼저 청와대에서 발인식을 가졌습니다. 청와대에서 중앙청으로 가는 삼청동 거리에는 남녀노소 수많은 시민들이 통곡으로 전송했습니다. 중앙청 광장에 마련된 영결식장, 이어서 상주 지만생도와 근예 근영 두 영애 등 삼남매 이제는 역사 속으로 묻히신 고 박정희 대통령 각하. 결의 마음은 더없이 허허롭지만 우리 역사와 우리 가슴에 남기신 님의 자취는 영원히 꺼지지 않을 빛으로 살아있을 것입니다.